슈아.
슈아. 자, 오늘은 나리 선생님, 뭐가 궁금하십니까?
네. 저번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병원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많이 크록스를 신는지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요.
네.
<laughs>
제가 그때 말씀드리긴 했는데요. 병원에서 크록스를 많이 신는 이유, 진심인데 저도 모릅니다. 저도 어느 순간부터 크록스를 계속 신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<laughs> 이야기는 사실 뇌피셜, 슈피셜이에요. 닥터슈니까 슈피셜.
네.
제가 생각하기에는 병원에서 크록스가 많아지기 시작한 거는 대략 십몇 년 전인 것 같은데, 제가 생각하는 건 원래는 크록스를 신는 문화가 전혀 없었죠. 다들 구두를 신고 일을 하는 문화가 있었는데 수술방에서는 슬리퍼로 늘 갈아 신었어야만 해요. 왜냐면 이제 피도 흘리게 되고 그래서 발을 빨리빨리 씻어야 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로 수술방에서는 슬리퍼를 신었었는데, 그게 이제 처음 크록스를 신기 시작하게 된 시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고요. 그래서 크록스를 조금 조금씩 사람들이 알아가게 됐었고, 근데 생각보다 너무 편한 거지. 신고 벗기도 편하고 나름 이제 통풍성도 있다 보니까 또 이게 피가 물이 많이 떨어져 생각보다 발에.
어,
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도 크록스가 조금 조금씩 인기가 올라가던 와중에 병원 문화가 조금 보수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, 교수님들께서도 슬슬 크록스를 신기 시작하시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더 <laughs> 많이 신기 시작하고 크록스가 조금 더 신기가 정말 편하구나라는 걸 느낀 거죠.
조금씩.
병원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크록스를 신고 있을 거고, 그러다 보니 간호화를 신고 지내시던 간호 선생님들도 조금씩 조금씩 크록스를 신게 되고 이제 병원 내에서 유일하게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개인적인 슈피셜인데 맞는 것 같아요. 어느 순간부터 그랬어요. 예전에는 저희 일할 때 구두 안 신으면 혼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뭐 어떤 상황에서도 크록스 신어도 아무도 혼내시는 분들도 없고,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게 침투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쵸.
근데 저는 이런 크록스를 수술방에서 잠깐 신고 또는 이제 발에 땀 찰까봐 진료실에서 앉아있을 때만 신어서 그런지 발이 안 아픈데, 하루 종일 신고 있는 <laughs> 우리 날 선생님은 발이 안 아프세요?
네. 저는 일단 하루에 반 정도는 의자에 앉아 있고요. 하루에, 네, 하루에 반 정도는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.
아예 그냥 계속 서 있는 게 아니었구나. 아,
그리고 서 있을 때도 사실 아까 말씀하셨듯이 병원 내에서 유일한 패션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서, 네, 그래서 신고 다녀요. 그냥 아픔을 포기하고. <laughs>
그러면 곧 제 진료실에 <laughs> 들어와서 앉으실 수도 있겠네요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
근데 이게 사실 병원에서만 크록스를 많이 신는 건 아닌 것 같아요, 이제는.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대다수가, 특히 실내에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출근하신 뒤에 다 크록스로 갈아 신고 지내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이미 크록스는 이 지비츠로 인해 세상을 잠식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그걸로 인해 발환자가 너무 많아졌다.
그쵸.
그래서 개인적으로 힘들다.
네, 힘들어요.
네.
<laughs>
그래서 저는 크록스를 아예 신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. 크록스가 이쁘기도 하고 편한 신발인 건 사실이니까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앉아있을 때나 아니면 수술방에 있을 때나 이렇게 환경적으로 어쩔 수 없을 때는 신때, 활동을 하셔야 될 때나 오래 걸으실 때는 가급적이면 운동화를 신으시는 게 더 좋고, 상황에 맞게 가끔씩만 크록스를 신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황에 맞게, 용도에 맞게 신발을 신으셨으면 좋겠고요. 수술실이 있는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슬리퍼나 크록스를 착용하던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물들지 않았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병원에서 왜 크록스를 많이 신는지 아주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 제가 슈피셜로 드려서 죄송하고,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은 해요. 근데 그게 좀 자연스럽게 그랬던 것 같아요. 다른 궁금사항은 없나요?
다른 궁금사항은 다음 영상에서 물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인사드릴게요.
슈빠!
슈빠!